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조금 궁금한 게 이 집안의 음악 DNA가 클래식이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정성을 씨는 노래 강사고 현빈 씨는 트로트 가수란 말이죠.
네.
그러니까 성을 씨는 이제 클래식을 하다가 어떻게 노래 강사로 넘어간 건지가 좀.
저는요, 예. 저는 이제 클래식을 전공한 건 아니었어요. 저는 이상하게 어려서부터 이렇게 악기를 보면 소리를 내서 그냥 치고 드럼도 아 이거 예, 예.
아,
그래서 예, 그것의 악기에 대한 사연은 엄청나요.
절대음감.
옛날에 이제 초등학교 6년을 다닐 때 10원씩 10원씩 학교 저축을 했어요.
네.
근데 그게 이제 졸업할 때쯤 3,100원이 되더라고요. 3,100원이 됐는데 딱 3,100원을 딱 찾아가지고 부모님한테 뭐 얘기도 안 하고 그냥 꼬비야 그때 당시 기타
기타.
고비야.
꼬비야 생각나요?
기타.
아 그걸 아세요?
고비야. 예, 예.
꼬비야 3,100원 주고 딱 샀더니
피아노는 호르겐. 예, 예.
기타, 와.
3,100원.
시타를 주니까 아 기타를 사니까 교본이 거기 같이 껴있더라고요.
최고야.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갖다 놓고 왜 6학년 졸업하면 한두 달간 기간이 있었어요 그때.
예.
그때 이거 딱 마스터해가지고 그냥 가는 데마다 그때서부터 막 이러면서 노래를 했었어요.
기타를. 아, 팝송을.
그래서 보니까 제가 이제 그 젊었을 때 아르바이트를 이제 가수들이 이렇게 작곡자한테 곡을 받아오면 그때 가수님들은 죄송하지만 악보를 잘 못 봤어요.
아, 데모.
그래서 악보대로 노래를 잘 못해요.
노래, 맞아.
제가 그 악보를 가져오면 제가 그거 가르쳐주는 알바를 했어요.
데모송. 와.
예. 그래서 이렇게 악보 가져오면 연습해서 보내고 또 다른 가수 오면 뭐 이렇게
고수네.
와.
예, 그렇게 해서 보내고.
우리가 그런 걸 듣고 연습을 해서 녹음을 하는 거거든요.
네네네.
그렇지.
네. 그러니까 그거를
예.
데모.
부르셨다는 거는 진짜 기본적으로 그 노래 해석도 잘하시고 노래도 엄청 잘하셔야지만 그걸 할 수 있는 건데
그렇지, 그렇지. 어허.
네.
진짜 대단하셨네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하도 힘들게 사니까 동생이 어디선가 무슨 신문에 무슨 노래 강사 뭐 이런 학교가 있다고 그래요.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언니는 저런 거 몰라도 다 노래 막 가르치는데. 그래서 그리고 가져와서 보여주더라고. 이거 봐봐, 언니는 이런 거 그냥 할 수 있잖아.
네네.
그래서 응, 그렇지. 언니 이런 거 해봐, 이런 직업이 있대. 이러고 알려준 거예요.
그러면 그 당시에 그 저 어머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그 노래 강사라는 그 직업이 흔치가 않았을 때죠?
예, 안 왔었어요.
없을 때 초창기 때죠.
예, 예. 우리 서수남 쌤, 예,
예.
서수남 씨가 처음이죠.
예, 예.
아,
와.
서수남 구지훈 쌤 이렇게 하셨을 때
그때구나.
1세대네 거의.
오, 그럼 노래 강사로서 첫 무대는
그래서
아,
어디였어요?
이제
궁금하다.
기억나세요?
뭐 인천에 뭐 조그만 노인정 같은 데였어요.
어느 동네에 어디예요, 어디? 기억에 나죠.
예.
오, 어떻게
그래서 예.
그래도 떨리지 않았어요?
아니, 안 떨렸어요.
가르쳤어?
노래하는 건 제가 안 떨리거든요. 근데 아예 그때는 이제 노래방 기계도 없고 그때 거기 노인정 가니까 그래서 할머니들 한 15명, 20분이 막 막걸리만 드시고 이렇게 고스톱만 치고
박자 어떻게 맞췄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더라고. 이제 하루 종일 그러실까 봐 아마 제가 이제 거기 투입이 됐나 봐요.
노인정 가면 이제 뭐 서로 이제 노나 드시고, 예.
하루 종일 그러실까 봐.
네.
그래서 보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할까?
아, 손으로 박자 맞춰서.
해저무 따라 해봐요. 그러면 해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다 이게 또 하도 빨개지니까 이걸 신문지로 돌돌돌 말아가지고 제가 해봐요. 자, 해저무 짜자잔짜 이렇게 시작했던 거예요.
재밌었겠다.
예.
그렇게 예 그래가지고
소문 금방 났겠어요. 할머니 할아버지들 좋아하셨을 것 같아.
입소문 바로 났겠는데?
네네 그래가지고 아니 저 신기한 젊은이가 와가지고 그냥 노래를 신나게 해준다고.
어.
근데 그냥 앉혀놓지 않고 노인네들 자꾸 또 일으켜 세우고 막 이러니까 더 신났던 거예요.
재밌게 가르치고 에너지가 넘치잖아, 엄마가.
예.